예, 사드 문제가요, 문 대통령이 미국에 가면서 언급이 안 됐습니다. 그 전에 트럼프 격노 이야기가 유월 팔일 날 처음에 나오고 유월 십오일 날 정의용 청와대 안보실장이 극비로 미국을 방문했다 했는데, 이때 맥마스터 백악관 외교안보보좌관 엔에스씨 집에 찾아가서 다섯 시간 이야기를 나누었다 하는데, 그때 사드 문제를 무언가는 약속을 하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미국에 있는 사람들하고 이 문제를 이야기를 해보니까 그럴 개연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 미국의 언론에는 맥마스터 외교안보 보좌관이 미국 상하원에 이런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상하원은 문재인 대통령이 방문을 했을 때 그때도 상당히 미국 의회에서 사드 문제를 둘러싸고 빼라, 미군 철수하고자 이야기까지도 나오는 상황 속에서 사드 배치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을 한다, 이런 이야기까지도 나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앞뒤 맥락을 다 빼고 놓고 보면 왜 문재인 대통령이나 한국 정부가 사드를 가지고 분란을 일으켰고 한국을 찾았던 미국 의회의 주요 인물들로부터도 비판을 받았는데, 트럼프 격노 발언이 나오고 대통령이 미국의 정상회담을 하러 이십구, 삼십일 날 갔는데 그때서는 사드 말 이야기가 하나도 나오지 않고 의회에서도 사드 때문에 고맙다 그러고, 또 뒤에서야 정의용이 유월 십오일 날 극비에 방문을 했고 그래서 의제에 빠졌다 소리가 나오고, 더 나아가서 맥마스터가 정의용으로부터 이야기를 듣고 의회에 전달했고 의회에서는 고맙다 이야기가 나온 것인가. 그러면 미국 사람들은 한국의 외교 기술 말장난에 외교 수사에 놀아난 것인가? 미국 같은 나라에서 그것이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행정부와 의회가 동시에 놀아나다니요? 자, 외견상으로 보면 문재인 정부 지금 사드를 가지고 환경영향평가를 하겠다, 한국의 법적 민주적 절차를 존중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공개하지 않은 그 무엇이 미국의 전달되어서 의제도 다루지 않고 사드는 일단은 지켜보기로 하자 한국의 약속을 이 부분으로 지금 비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방차관이 최근에 또 성주를 방문해서 사드 철회 안 된다고 이야기했고, 심지어 지난 주말에는 문정부가 연내 배치로 가느냐라는 이야기까지 보도되고 있습니다. 무언가 미국과 물밑에서 한 이야기는 있는데 국내에서 문재인 정부가 사드를 철회시킬 거라고 문정권을 지지했던 한국의 종북 좌파 운동권들과 또 그들의 영향을 받은 수많은 사드 반대 국민들이 한마디로 화를 낼까봐 그 말을 공개하지 못하고 있거나, 아니면 두 가지겠죠. 한 연말까지 시간을 벌면 그 안에 북한이 어떤 형태로든 비핵화 협상에 들어오게 되면, 북한이 협상에 들어왔으니까 사드 문제는 이제 좀 철회하자라고, 그건 한국 정부가 이야기했잖아요. 북한의 위협이 이렇게 제거되면 사드를 빼겠다고 중국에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거나, 그래서 좌우간 연말까지 시간을 끌어보면서 그 연말까지 갔을 때 이도 저도 안 되면 미국한테 이렇게 일단 배치해 놓는다 이야기를 하고, 그때 가서 국민들을 어떻게 설득을 해서 해보자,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논의를 꾸민 사람들은 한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면 북한을 협상으로 끌어낼 건가 못 끌어낼 건가 하는 싹수가 보일 거니까 그, 어쨌든 그 시간을 벌고 미국까지는 연말까지 알아서 해결 좀 하겠다. 그때까지는 우리가 절차를 밟는 모양을 하는 것을 당신들이 양해해주고 서로 이야기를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대신 우리한테 남북관계 주도 운전석에 앉혀달라. 이랬을 가능성이 저는 매우 유력하다고 보고 있고, 또 여기에 공개되지 않은 선물이 있을 수 있는데, 분명히 트럼프하고 만날 때는 문 대통령이 한국에서 미국 전투기를 더 구입하겠다. 그래서 미국은 한국의 선물로 고등훈련기 사업이라 그럽니다. 에이피티 사업이라 그러죠. 에이피티 사업에서 한국의 카이, 한국우주항공의 고등훈련기를 좀 채택해주라. 지금 한국은 록히드 마틴하고 한패가 먹었고, 이 보잉은 스웨덴의 사브하고 한패가 먹어서 서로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한 오십오 대 사십오 정도로 조금 유리한 이런 상황에 있는데요. 가격이 지금 마지막에 절충의 대상이라고 제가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미국의 전투기를 더 사주기로 했다고, 또 다른 언론에는 보면 그것이 에프 십오 에스이다, 또 어떤 데는 에프 삼십오를 추가적으로 구매하는 문제다라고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쨌든 트럼프가 문재인 대통령한테 달랑 지난번에 한국이 에프 삼십오 사십 대 사줘서 고맙다. 그건 박근혜 정부에서 한 이야기를 했을 뿐 한국 측에서 미국 측에다가 공식적으로 이 한미 정상회담에서 한 이야기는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 지금 중앙일보나 한국경제 등에 보도된 이 이야기는 도대체 어디에서 누가 했다라는 이야기입니까? 귀신이 미국 귀신한테 가서 이야기했습니까? 그래서 이 이야기가 정의용 안보실장이 맥마스터를 만났을 때 물밑에서 한 이야기 중에 하나가 아니겠느냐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문 대통령이 미국에 갈 때 기업인들을 동반했는데 미국하고 지금 최대 현안 일 차로 뭐 삼백팔십 대인가 그렇고 이 차까지 하면 뭐 한 팔백 대가 이상이 될 거고 장기적으로는 한 이천 대의 수요가 있는 단군 이래 최대 큰 사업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것이 얼마 남고 안 남고를 떠나서요. 그런데 이 사업에 대해서 당연히 한국우주항공 사장을 동반해서 미국에 갈 줄 알았는데 우주항공 사장은 신청을 했는데 빠졌어요. 그렇다면 결국은 뭔가 물밑에서 이 부분을 따로 좀 전달한 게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인 겁니다. 어쨌거나 이런 내용들은 공개되지 않은 채 지난 주말에 팔 일 날 서울 광화문 광장에 이 천오백 명이 모여서 총파업을 민노총 주재로 비정규직 등을 이렇게 이 철폐해라고 시위를 했는데요. 여기에서 사드배치 철회라는 플래카드를 걸고 행진도 하고 구호도 외치고 이야기를 했다는데요. 비정규직 철폐와 사드 철회가 무슨 이해관계가 있는지 의문입니다. 궁극적으로 대한민국의 이 운동권들은 노동 이슈에도 사드를 연결시킵니다. 결국은 이 상부층의 소수는 한마디로 어떤 생존권 투쟁이 아니라 이념 투쟁을 하는 사람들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요. 과거에 이들은 촛불 집회를 할 때도 이석기를 석방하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지금 당도 해산되고 깜빵에 가 있는 이석기가 부활하고 있습니다.
자, 통진당 출신, 해산된 통진당 출신 인사들이 주축이 되어서 이들이 과거 지난 총선에는 무슨 노동자당, 농민당, 무슨 비정규직당, 학생당 이래가지고 이 민중연합당이란 걸 만들고 공동으로 대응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들이 중심이 되어서 새 민중정당 창당 준비위원회를 발족했습니다. 통진당 출신, 울산 출신이죠. 김종훈 의원이 상임 대표를 맡았고, 또 울산에서 당선된 윤종오 의원이, 그리고 과거 이 통진당 등에도 관여한 강병기, 그리고 김창현, 이런 사람들이 이 창준위에 주도적으로 참여해서 제이 통진당이 재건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발기인 대회를 했는데 이백 명이 참가를 했고요. 국민의례 대신에 민중의례를 했다 하고, 어쨌든 당명은 지금 현재 가칭 새민주, 민중정당인데 실제 당명은 창당될 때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발기선언문에서 자주와 평화를 반대하고 미국의 심기만 건드려도 나라가 망할 것처럼 아우성인 맹목적인 세력들이 여전히 힘을 발휘하고 있다. 저 같은 사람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어떤 정당성도 없는 사드 배치를 반대하는 성주와 김천의 주민들은 지금도 힘겨운 투쟁을 하고 있다. 주민이 아니고 외부자들이라고 이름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이천십사 년 통진당 해산 이후 선관위는 통진당과 유사한 강령을 가진 정당의 등록을 금지하고 있는데요. 이 새민중정당 창준위 측은 통진당 구성이나 내용과는 다른 부분이 있을 거다. 통진당 재건이 아니라 새로운 진보정당의 창당이다 이랬지만은 과연 그럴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사드를 반대하는 종북정당이 그 정체를 숨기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 그림이 성주에 있는 사드 검문소인데요. 이 사드 검문하는 세력 중에서 성주의 그 마을에 사는, 그 성주 안에서도 외진되고 성주군 자체가 경북에서도 한 구석에 외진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주민들 중에서 지금 한참 농사철인데 누가 가업을 다 팽개치고 나와서 검문소를 하고 있겠습니까? 대다수가 외부인일 가능성들이 높은데요. 지금 백 일 가까운 기간 동안에 파라솔을 설치해 놓고 기지 이 킬로미터 앞에요. 사드 철회 등을 적은 깃발을 들고 그걸 검문소라고 하면서 지나가는 차량을 세워서 창문 내려라, 가도 좋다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미국처럼 케이케이케이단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자경 조직이 있어가지고 지나가는 차량을 검문한다. 민간인이 한마디로 지나가는 차량을, 그것도 군인 차량이나 경찰 차량까지 검문하는 이런 예는 대한민국 역사상 전 세계 어디에도 없었을 겁니다. 이거는 반군이죠. 민간인이 아닙니다. 한 기자가 현장에 갔을 때도 며칠 전에 경찰관 두 명이 검문소 옆에 서서 구경만 하고 자빠졌다라는 겁니다. 경찰 차량이 검문을 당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자, 민간이 경찰을 검문하는 이런 일은 아프리카나 이런 데 가서야, 안 그러면 필리핀의 민다나오 섬 이슬람 반군들이나 가능한 이야기일 거라고 보입니다. 자, 불법 검문을 하는 사람들은 외부에서 온 시대 이십 명에 주민 십 명 등 삼십 명이라고 하는데요. 경찰이 힘이 없어서 이들을 지켜보고 있겠습니까? 자, 철거를 시도하는 척 쇼만 한 삼 일 하다가 그 뒤로는 철거 시도도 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들은 사드 기지로 연료가 공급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는데요. 미군은 이것 때문에 헬기로 실어 나르다가 지난 오월 달에는 북한이 미사일을 쐈을 때 기름이 떨어져서 레이더를 가동하지도 못했고 유월 말에는 헬기가 난기류에 인근 야산에 기름을 떨어뜨리기도 했다는 겁니다. 여론조사에서는 갤럽입니까? 사드 찬성이 오십칠, 반대가 이십칠로 두 배를 넘어섰는데 국민들은 사드 배치가 필요하다고 압도적으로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 정부 지지자들 중에도 사드 배치가 많습니다. 그런데도 이들이 검문소를 유지하고 있는데 차관이 두 번이나 지금 내려가고도 이 일이 국방부 차관이요, 시정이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서주석 차관, 국방부의 사실상 최고 실세죠. 장관이 무슨 방산 브로커가 하겠다 하는 뭐 잘 안 되고 있는데 서주석이 민간인으로서 국방부를 장악하고 있는데 지난 이십칠일 서주석 차관이 이 성주 소성리를 찾아서 이렇게 이 사드 배치를 존중한다 이야기했고, 육 일은 한 발 더 나가서 북한의 이 아이씨비엠 등 이런 부분이 강화되고 있는 부분에서 사드를 철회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국방부 지금 한민구 장관은 새로 오는 장관이 늦어지니까 무슨 어정쩡하게 이임한 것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상 일을 거의 안 하고 있어서 차관이 장관 대행을 하는데 사실상 장관의 발언이다라고 이렇게 해석되고 있습니다. 청와대는 연내 배치 불가라고 하고 있고, 또 지난 오월 말에 딕 더빈 민주당 상원 원내 총무가 왔을 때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한국의 민주적 절차적 정당성을 존중 좀 해주라고까지 이야기를 했다가 정상회담이 임박해지고 미국의 상하원 분위기가 험악해지자 철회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번복할 의사가 없다라고 거듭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정용희가 갔다 온 다음에 유월 십오일 극비에, 극비로 간 것 자체가 사드 문제 이야기를 하려고 했으니까 극비에 갔겠죠. 미국 측에서도 이 문제를 공식적으로 제공하지 않고 조용해졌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팔월 말까지, 연말까지 배치할 건지 확실히 하라고 한 부분에 대해서 무언가 연말까지라는 부분을 계책이 있어서 미국 측에 이야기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갤럽이 육 일까지 조사한 내용에 오십칠 대 이십칠, 심지어 민주당 지지자 속에서도 오십 찬성, 반대 삼십칠이라고 합니다. 미국에 가서는 사드를 번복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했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문 대통령이. 그리고 이번에 베를린에 갔는데 시진핑 주석에게 사드는 북핵 미사일로 인한 것이다. 환경영향평가로 시간을 확보하고 그 기간에 해법을 찾으면 해결할 수 있다라고 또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가서 이야기한 거는 뭐라고 했는가 하면 사드를 번복할 의사를 가지고 환경영향평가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버려라. 배치 절차가 늦어지리라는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해놓고는 중국한테 가서는 한마디로 환경영향평가로 시간을 우리가 벌고 있다. 그 기간에 해법을 찾으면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는가 하는 속에 제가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연말까지 시간을 벌고 중국 보고 벌어나왔으니까 그 사이에 북한만 끌어내면 사드 배치 안 해도 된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한국에서 중국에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시진핑이 잘한다 했습니까? 아니지요. 자, 대통령은 환경영향평가에 대해서 미국에서는 국회의원들, 미국 의원들한테 민주적 절차적 정당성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시진핑에게는 북한 핵을 해법을 찾을 시간을 벌기용이다. 환경영향평가가. 자, 우리나라 국민들한테는 뭐라고 했습니까? 아무리 사드라도 아무리 미국이라도 한국의 법은 지켜야 된다 했습니다. 시진핑 앞에 가서는 제가 이 방송에서 엄청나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사드를 지연시키고 그 기간 안에 북한의 핵을 끌어내면 사드를 배치 안 되게 하려고 이걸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 또 미국에 가갖고는 급하니까 연말까지 어떻게 해볼, 해보겠다고 했고, 중국에 가서는 시간이 지금 연말까지 좀이니까 이거 좀 그때 빨리 해결을 해보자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이것이 결국 환경영향평가라고 하는 부분은 쇼라는 것이 지금 나온 거 아닙니까? 법적 필요성이나 정말로 환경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라는 것을 문재인 대통령 스스로가 확인해 준 겁니다. 미국한테 환경영향평가가 늦어질 걱정은 하지 말라고 했는데 시진핑한테는 마치 환경영향평가를 핑계로 시간을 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미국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것이 매우 장난치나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시진핑한테 북핵 문제가 해결되면 사드는 저절로 취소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직전에 북한이 아이씨비엠을 쏘는 걸 보고 갔습니다. 즉 북한이 핵을 중단할 거라는 것을, 비핵화할 거라는 것을 믿을 중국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북한이 중국의 혈맹이라고 하는 시진핑의 발언은 북한이 뭔 짓을 해도 우리 똘마니니까 뭐라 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우리 보고 한 겁니다. 미국한테는 진정성을 의심받고 중국에는 불가능한 조건을 제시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얻은 거는 뭐냐? 무엇이 진실인가 하는 부분을 뒤로 미루고 있는, 즉 시간 유예를 벌었을 뿐이라고 하는 겁니다. 잠시 이런 걸 갖다가 이 미국한테 딴소리, 중국한테 딴소리 하면서 시간을 벌었을지 모르지만은 결국은 언젠가는 이 문제가 벽에 부딪힐 거고, 그 사이에 그 짧은 시간 안에 북한이 입장을 바꿀 가능성은 제로라는 겁니다. 그런데 미국과 중국이 바보가 아니고 세계적으로 정보를 하면 내놓고 날고 기는 나라들인데, 이런 나라들을 상대로 해서 앞에 다르고 뒤에 다른 이야기를 하면서 적당히 얼버무리는 부분이, 이것은 미국과 중국 둘 다한테 믿을 수 없는 사람이다 라는 불신을 초래할 수 있는 위험한 불장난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막연히 내 희망사항과 열정만으로 북한을 비핵화시키겠다면서 그 과정의 수단은 도덕성을 상실하고 있는 부분이 남한테 어떻게 비춰질지를 좀 봐야 될 겁니다. 자, 사드요. 미국하고 중국하고의 사활적 지정학적 이익이 걸려있는 사안이 돼버렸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판단을 해야죠. 미국이 먼저인가 중국이 먼저인가. 그리고 정도로 원칙으로 대응을 해야 되고, 중국이 한국에 대해서 사드에 간섭하고 이렇게 경제적 보복을 하는 것이 주권적 사항에서 맞는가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왜 문재인 대통령은 시진핑 앞에서 한국의 주권적인 문제로 중국이 간섭하지 말고 시간을 벌어서 그 안에 북한만 끌어들이면 이거는 날려버릴 수 있고 환경영향평가가 그걸 위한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자, 문재인 대통령, 앞으로 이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이러는 겁니까?